창조개혁 기획단이 출범했습니다. 12월의 두 번째 주가 시작됐습니다. 2013년도 저물어가는 게 실감나는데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오늘은 평소에 표현하지 못했던 고마운 마음들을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전한 마음보다 더 큰 기쁨이 돌아올 겁니다. 12월 둘째 주 날씨온 뉴스 시작합니다. 기상청이 대대적인 구조 개편에 나섭니다. 기상청 내 조직 진단 및 평가, 그리고 신사업 발굴 등에 본격적으로 착수할 예정인데요. 이러한 기상조직의 혁신적 개혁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창조개혁기획단이 구성됐습니다. 지난 12일 기상청에서 창조개혁기획단 출범식이 진행됐습니다. 정부 3.0과 창조경제 구현을 선도하기 위해 출범된 창조개혁기획단은 강원지방기상청장을 단장으로 총 11명의 기상청 내 전문가와 환경부 전문가로 구성됐습니다. 창조개혁기획단은 기존의 기상선진화 12대 과제 등을 토대로 앞으로 기상청의 기상기후 정보 서비스 기능의 확대 방안과 이를 실현하기 위한 조직 혁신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추운 겨울에 조금이라도 덜 춥기 위해 몸을 움츠리고 손을 주머니에 찔러 넣은 채 걷다 보면 추위를 이기는 방법은 없을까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은 체온을 보존하고 또 몸에서 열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털모자 쓰지 않기입니다. 몸에서 발생하는 열의 30%가 머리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모자를 쓰는 것은 체온 유지에 좋습니다. 하지만 모자를 잘 골라야 하는데요. 먼저 귀까지 덮는 모자가 좋고 또 울로 된 털모자보다는 머리와 모자 사이에 생기는 공기를 잡아주는 폴리스 재질의 모자를 쓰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커피 마시지 않기입니다. 뜨거운 차나 커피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죠. 하지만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는 몸이 따뜻해지는 것을 방해합니다. 카페인이 추위와 싸우는 혈관을 막기 때문인데요. 때문에 밖에서 먹는 카페인이 든 음료는 추위를 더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카페인 성분을 줄인 디카페인 커피나 허브티를 마시는 건 어떨까요? 이번 주 날씨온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